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할로코드를 이용해서 소음 측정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벤트에서 할로코드가 동작했을 때를 가져올게요. 그리고 제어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소리를 계속 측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조명에서 LED ring을 켜다 명령을 무한 반복하기 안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바로 이 원 안에 감지 카테고리에 있는 마이크 음량을 쏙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할로코드에 마이크가 있거든요. 그 마이크에서 소리의 크기를 감지를 해내고 감지된 소리의 크기만큼 할로코드에 있는 이 LED ring에 LED 불빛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업로드를 눌러서 파일 업로드를 시키고요. 자, 지금도 느껴지시나요? 지금 보면 저의 목소리에 의해서 LED가 지금 쭉 올라오고 있죠. 너의 말들을 웃어 넘기는 나의 마음을 너는 모르겠지. 너의 모든 걸 좋아하지만 지금 나에게 두려움이 앞서.